안녕하세요. 사진명소 TV 이용구입니다. 오늘은 지난 10월 12일 날 찾아봤던 곳인데요. 이곳에 구절초가 만개하여 절정을 이루고 있다는 소식을 듣고 밀양 삼문동 구절초 군락지를 다시 찾아봤습니다. 오늘 여기에 와서 보니 구절초 꽃이 절정을 이루며 이곳 구절초 군락지를 하얗게 물들여 장관을 이루고 있네요. 지난 12일 날에는 이곳의 꽃개화율이 10% 정도였었고요. 10월 21일에는 구절초 축제가 있었다고 합니다. 이곳 송림공원의 송림숲에 핀 구절초는 소나무와 어우러져 더욱더 아름답게 보이고요. 꽃도 싱싱하고 너무 아름답게 보이네요. 이곳 길 양옆으로 활짝 핀 구절초가 너무 아름답게 보이네요. 이곳에서 모델 사진을 찍어보시면 아름다운 사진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이곳에는 유치원생들이 많이 찾아온 것 같습니다. 선생님이 원생들의 사진을 찍어주시느라 바쁘게 움직이시네요. 이제 드론으로 구절초 군락지를 쭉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밀양강 북쪽에도 만개 상태로 보이네요. 이쪽에도 만개한 것으로 보이네요. 꽃 상태도 너무 좋아 보입니다. 하얗게 핀 구절초 군락지가 너무 아름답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찾아본 밀양 삼문동 구절초 군락지에는 구절초가 절정을 이루며 너무 아름다운 상태라는 말씀 전해드리고요. 이번 주말에 이곳을 찾으셔서 아름다운 구절초와 함께 행복한 주말 보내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사진명소 TV 이용구가 전해드렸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